수트 같은 느낌보다도 조금 더 어, 우아하다는 느낌이 나는 일단은 숄더 라인.
투피스 셋업인데요.
네. 일단 럭셔리한 이 숄더 라인. 전 요, 요 라인 포기할 수가 없거든요. 네, 요 라인 패드 가볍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조금 특이한 게요. 넥라인 카라가요, 언밸런스예요. 제가 이렇게 간발자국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 텐데 카라 라인 되게 독특하죠. 한쪽은 이렇게 기본 tailored 카라 형식으로 되어 있고 한쪽은 좀 유니크해요. 네, 신기하죠? 이렇게 또 만나보실 수 있는 언밸런스 카라 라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도 포인트예요. 저희 버튼 진짜 예쁘게 만드는 거 아시죠? 이렇게 골드 버튼으로 에프더블유 시즌에 조금 더 따뜻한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버튼 장식까지도 더블 버튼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이렇게 어, 넥라인까지도 V라인으로 떨어지면서 어, 좀 깔끔한 페이스 라인까지도 함께 연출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브로치도 세트예요. 여러분 너무너무 궁금하시셨죠? 브로치도 저희가 연출 코디로 이렇게 착용을 하고 나온 게 아니라 세트 상품입니다. 함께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요 진짜 케일 세트 같은 경우에는 컬러가 네 가지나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꼼꼼하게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어떤 컬러 구매하지? 라고 고민하셨던 분들은요, 저희와 함께 쭉 끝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Other 컬러 네 가지 중에 블랙 컬러를 입고 왔습니다.
네. 진짜 완벽하다. 블랙 컬러는 이렇게 깔끔하고 세련될 수가 없어요.
아, 네.
네.
저는 딱 이 제품을 보자마자요.
네.
이 소매 라인에 오간자 이 세트 약간 시스루가 너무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 오간자 라인. 그래서 여러분들 딱 보셨을 때 그냥 수트 셋업 라인이 아니라 정말 아, 우아하다, 엘레강스하다 이런 느낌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진짜 너무 소재가 되게 진짜 고급스러워요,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 이런 오간자 라인이요.
네.
조금 까슬거리지 않을까라는 고민도 하시는데요.
네.
지금 딱 이 자켓에 내장되어 있는 소재는요. 되게 착용감 자체가 부드럽지 않나요?
네.
이 소매 라인 자체가.
이 피부에 닿는 느낌이 진짜 그 실크, 어, 맞아요.
실크 제프 제품을 약간 이렇게 흩날리는 느낌이에요.
살짝 약간 내 바디 라인이 조금
네.
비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멀리서 봤을 때 이렇게 그 정도의 이제 에프더블유 시즌에 이렇게 소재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시스루에 대한 고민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트로 딱 구매하신 다음에 자켓만 매치를 하기도 너무 좋고요. 지금 팬츠 라인 자체가 진짜 활동성이 너무 좋은 스트, 약간 스판이 살짝 있는 재질로 만, 딱 제작이 됐어요.
그럼요. 네. 맞아요.
그래서 팬츠만도 활용이 너무 좋은 게 부츠컷 깔끔한 라인이기 때문에 여러분 데일리한 팬츠 찾으시면요.
네.
딱 이 팬츠라고 생각이 딱 듭니다.
맞습니다. 정말 데일리로 활용하시기에 좋고요. 셋업 라인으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세트로 즐기시다가 뭐 팬츠만 좀 다르게 연출을 하셔도 되고 top만 다른 걸로 이제 블라우스라든지 이런 다른 자켓이랑 같이 활용을 하셔도요. 정말 다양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지금 저희가 착용하고 있는 브로치는 지금 오른쪽에 있는 카라, 언발 카라넥 쪽에 지금 딱 쫙 부착을 해놨거든요.
네.
이거를요 다른 쪽으로 매치를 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지금 브로치가 총 두 개를 딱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여기 왼쪽 편에, 하나는 오른쪽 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매치를 해서 스타일링이 되기 때문에 진짜 딱 여러분들 취향대로 스타일링이 가능한 투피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제가 지금 other 컬러인 아이보리와 함께 그레이 톤까지 딱 입고 왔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아, 이거 제가, 네. 세상에. 네. 아니, 이렇게 다른 느낌이에요.
고민, 컬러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컬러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블랙 컬러 있고요. 베이지 컬러, 그리고 그레이 컬러, 아이보리 컬러까지 총 네 가지 컬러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켓은 one 사이즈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팬츠 같은 경우에는 스몰, 미디움 사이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진짜 소매 쪽에 오간자 이 소재가 정말 고급스러워요.
맞아요.
네.
이게 딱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투피스 제품의 가장 큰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겨울 시즌이잖아요.
네. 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겨울 시즌에 여러분들 이 제품 스타일링 하실 때요, 간단하게 코트 어깨 걸치시면 더 멋있는 스타일링과 보온성까지 전달을 해드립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한번 올려드릴게요.
지금 계절에는 요것만 단독으로 입어주시고 제가 어우 감사합니다. 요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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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렇게 어깨에 걸치는 느낌.
가볍게 걸쳤는데도 지금 너무 세련됐어요.
네. 제가 또 한번 걸어, 걷고 싶네요.
아, 이런 롱한 코트를 입었을 때는 워킹 빠질 수 없죠.
네. 그러면 제가 멀리서 한번 걸어와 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어, 딱 친구들 만날 때 이렇게. 네.
너무 예뻐요.
어, 나 왔어. 안녕, 친구들.
<laughs> 왔어. 그리고 이제 코트 자체가 지금 여러분 광택감 느껴지시나요?
네.
이 화면에서? 진짜 은은하게 광택감이 도는데 똑같이 숄더 라인이, 소매, 숄더 라인에도 광택감이 돌아서 더 세트 제품으로 약간 스타일링한 느낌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가 없어요. 베이지 컬러, 이제 베이지 코트 하나만 있으면요. 저는 정말 매일매일 입고 싶을 정도로 아주 고급스럽다라고 표현드리고 싶습니다.
그죠?